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리스트를 활용을 해서 자리 배치하기, 발표 뽑기 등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했던 것처럼 고급에 들어가서 먼저 배열을 불러옵니다. 배열에서 리스트의 저장을 가지고 오면 되겠습니다. 먼저 자리 배치부터 할 거기 때문에 문자열 리스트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문자열 리스트를 가지고 와서 넣어 주시고요. 자, 하기 쉽도록 숫자 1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뭐 1모두 1분단 1번, 1분단 2번, 1분단 3번, 또 이렇게 2분단 1번, 2분단 2번 이런 식으로 계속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3분, 2분단 3번, 3분단 1번, 3분단 2번, 3분단 3번. 네, 이렇게 임의로 자리를 배정을 해 보았는데, 여기에서 이제 1번을 누르면 이렇게 문자열 리스트에 이 데이터 값들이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2번을 누르면 이제 이 데이터 값에서 하나를 골라주고 중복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뽑았던 데이터 값은 삭제하는 그런 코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열에서 리스트의 길이를 가지고 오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리스트에서 0번째 위치의 값 삭제를 가지고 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랜덤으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어디 있나? 계산해서 0부터 10까지의 정수 랜덤 값을 가지고 옵니다.
여기에 리스트의 길이를 넣어주시고 이제 여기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하면 0부터 리스트의 길이이기 때문에 사실 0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리스트 길이에서 마이너스 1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빼기를 가지고 오셔서 리스트의 길이 넣어주시고 1을 넣어주면 이제 0부터 저희가 원하는 길이까지 넣을 수 있게 됩니다. 네, 자, 이제 화면에 나타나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게임 플레이에서 메시지 보여주기를 넣어줄 것입니다. 메시지 보여주기를 넣어주시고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가 아니고 모든 플레이어로 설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것을 여기 가운데 넣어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지금 리스트의 길이 또 영어로 리스트라 되어 있는데 저희는 문자열 리스트를 저장을 했기 때문에 항상 이거를 문자열 리스트, 문자열 리스트로 변환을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 입니다 라고 하시게 되면 이제 1번을 눌렀을 때 문자열 리스트에 1분단 1번, 1분단 2번에 해당하는 리스트가 저장이 되고요. 데이터가 이 문자열 리스트에 저장이 되고요. 2번을 누르게 되면 0부터 문자열 리스트의 길이, 그러니까 총 1, 2, 3, 4, 5, 6, 7, 8, 9 빼기 1, 0부터 8까지 정수의 랜덤 값에 위치한 값이 삭제가 되면서 그 삭제한 값을 진한 글자로 나타내 주게 되고 밑에는 일반 글자로 입니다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만든 코딩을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을 누르면 리스트에 데이터가 저장이 됐고요. 자, 이제 2번을 누르면 임의의 값이 불러오고 삭제되면서 실행이 되도록 할 겁니다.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분단 1번입니다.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사라진 다음에 또 한번 누르게 되면 3분단 2번입니다. 또 한번 누르게 되면 1분단 3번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리 배치하는 코딩을 완료를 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발표하는 친구들을 발표 번호를 뽑는 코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문자열 리스트로 문자를 추가해서 해 보았는데 이번에는 문자열 리스트가 아니라 숫자 자료형을 활용을 해서 숫자 자료형으로 구성된 리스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삭제를 해 주시고요. 배열에서 리스트에 저장 숫자 자료형을 가지고 옵니다. 마찬가지로 데이터를 입력을 해 줄 건데 1번, 2번, 3번 보통 6무등까지 구성을 하기 때문에 저는 6까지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6번까지 해 놓았지만 혹시나 번호를 더 추가하고 싶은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0번을 눌렀을 때 그리고 이 리스트에 필요한 번호를 추가하기 위해서 추가하는 방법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열에서 이제 리스트의 마지막 위치에 추가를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플러스 변수를 만들어 주시고요. 변수에서 데이터 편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데이터 넣어 주시고 변수에서 데이터를 추가해 주시고 여기 리스트는 마찬가지로 이름이 동일하게 리스트로 바꿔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려고 하면 아마 오류가 발생을 하게 될 겁니다. 이거를 리스트로 바꾸더라도 오류가 발생을 하게 될 겁니다. 한번 왜 이런 오류가 발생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리스트는 지금 숫자형인 데이터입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 이 메시지 보여주기를 잘 보시면 진한 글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가야 하는 것은 문자형 데이터가 들어가야 하는데 지금 저희가 리스트에 삽입한 데이터는 숫자형이기 때문에 오류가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문자열에 들어가서 연결한 문자열을 가지고 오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리스트를 여기 이렇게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몇 번이라고 만들어 준 후에 이 블록을 다시 여기에 넣어 주시게 되면 이제 오류가 사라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왜 메시지 보여주기를 하냐, 플레이어에서 뭐 모든 대상에게 이렇게 말하게 하면 안 되느냐 하는 경우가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코딩을 구성을 하게 되면 뭐 되기는 하지만 눈에 잘 띄지 않기 때문에 조금 코딩을 할 때 어려움이 있더라도 글자 블록으로 따로 떼서 게임 플레이에서 메시지 보여주기로 코딩을 하는 것이 아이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데이터를 리스트에 저장을 하고 추가를 했는데 내가 제대로 했는지 확인을 하고 싶다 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위해서 코딩을 해보면, 자, 3번을 눌렀을 때 확인이 되도록 하고 배열에서 리스트의 길이를 확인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뭐 마찬가지로 한번 요거는 채팅창에 말하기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나오는지. 그래서 뭐 자기 자신에게 또는 모든 플레이어에게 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코딩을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을 누르면 기존에 6개, 1부터 6까지의 숫자형 데이터가 리스트에 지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0을 누르고 데이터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7번, 8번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3을 누르면 데이터의 길이가 나오게 될 겁니다. 네, 이렇게 8, 총 데이터가 8개 저장이 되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2번을 누르면 임의의 숫자가 나오고 나온 숫자는 삭제가 될 것입니다. 한번 2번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시지 보여주기랑 채팅의 차이점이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 가시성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바로 이렇게 2번을 누르게 되면 가끔씩 오류가 이렇게 입니다가 잘 나타나지 않는다든지 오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글자가 사라진 다음에 입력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왜 문자열 했을 때는 여기에 변수를 이렇게 해서 하지 않았느냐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에 플러스로 해서 들어가는 것들은 문자가 아니라 숫자만 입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열 리스트를 할 때는 추가로 하는 방법을 살펴보지 않았고 숫자 데이터를 입력을 하는 것을 통해서 데이터 추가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만약 문자 리스트에 숫자를 활용을 해서 문자 리스트에 데이터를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열에서 연결한 문자열을 가지고 오셔서 여기 변수에 데이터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번으로 이렇게 바꾸게 뭐 면 모둠 또는 번 이런 거를 넣어주시게 되면 문자열이 이렇게 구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문자열 리스트에 넣을 수 있는 문자형 데이터로 변경이 되고요. 저희가 이전 시간에 배웠던 뭐 모든 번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플러스를 눌러서 충분히 추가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num2 대신에 뭐 데이터 underbar 2번 해주시고 num2의 데이터 underbar 2번, 변수에는 데이터 underbar 2번, 그리고 뭐 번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이제 문자열 리스트로 하더라도 오류가 생기지 않고 문자열 데이터를 입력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이런 방법도 있으니 이제 이런 방법을 활용을 해서 뭐 문자열 리스트에 문자 데이터를 추가를 할 수도 있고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 한번 여러분들께서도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